고추장은 간장, 된장과 함께 우리나라 3대 전통 발효식품으로 자연식 조미료이자 기호식품이며 지방, 단백질, 비타민C, 비타민B 등 유익한 영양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고추장은 고춧가루를 베이스로 쌀가루, 엿기름, 메주가루 등을 함께 넣어 발효시킨 한국 전통 매운맛의 장입니다. 고유 발효식품으로 영양이 많고 캡사이신 성분이 식욕을 돋우고 소화를 도와줍니다. 한국 매콤함의 힘, 고추장의 효능 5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 시력. 고추장에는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A는 로놉신이라는 호르몬을 생성시킵니다. 시력을 회복하고 보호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2. 소화. 전분을 분해하여 만들어진 고추장은 프로테아제 성분이 있어서 소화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위에 부담이 많이 가는 육류를 고추장과 함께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해줍니다. 또한 발효식품으로 유산균과 소화효소가 장기능을 강화하고 장운동을 도와 변비를 예방합니다. 3. 체중 조절. 고추장은 적당량 먹는다면 매운맛의 캡사이신 성분이 몸을 자극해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되고 고추장의 발효 효소들이 체지방이 잘 소모되도록 도와줍니다. 4. 항산화 작용. 고추장에는 베타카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을 활발하게 합니다. 세포가 손상되고 파괴되는 것을 막아주고 세포가 재생되도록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결국 노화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5. 진통 효과. 고추에는 진통 효과가 있습니다. 매운 고추를 먹으면 입안이 얼얼해지면서 감각이 둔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추의 캡사이신이 신경을 전달하는 세포 기능을 일시적으로 마비시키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서 많은 학자들이 고추를 진통제로 이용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